오늘 읽었던 이 시편 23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주일학교부터 이렇게 교회를 다닌 분들은 외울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우리가 많이 익히 많은 설교들과 또 많은 말씀들을 접했던 말씀입니다. 특히 이 시편 23편은요, 나중에 우리가 또 부르겠지만은 570장, 찬송가 570장의 그런 가사가 이 시편 23편을 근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구절을 가지고 찬양을 만든 것을 경구 찬양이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찬양들을 많이 부르죠. 우리 교회에서도 570장을 자주 부릅니다. 그런데요, 이 시편 23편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찬송가가 또 다른 찬송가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570장 말고 한 장 앞에 넘겨보면은 568장도 이 시편 23편을 가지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570장은요, 1956년에 이렇게 장수철이라는 선생님과 그리고 최봉춘이라는 부부가 이렇게 가사를 만들고 곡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찬송가를 만든 곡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20년 전에 이미 이 시편 23편을 배경으로 한 찬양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568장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이 568장 찬송가는 이일의 선생님이 기록했는데, 제일 처음에 이 곡이 발표될 때에 어디에 발표됐냐면은 발표집 이름이 조선 동요 작곡집이에요. 그 당시에는 조선시대였으니까 조선 동요, 동요가 뭡니까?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잖아요. 동요 작곡집, 자기가 작곡한 집을 이렇게 발간한 겁니다. 그래서 총 21곡이 여기 수록됐는데요. 이일의 선생님 하면 여러분 잘 모르시죠? 거기 보면은 세 번째 곡이 산토끼입니다. 산토끼. 산토끼, 토끼야, 이 찬양이란다. 이 노래. 그리고 예전에 제가 어릴 적에는 많이 불렀던 찬송가 중에 이런 찬양이, 어린 찬송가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무슨 찬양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요한복음 3장 16절. 이 찬양도 이분이 작곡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568장이요, 좀 더 오래되었고, 또 이분이 처음에 가사를 적을 때도 1절만 딱 적었어요. 1절만. 그 나중에 박재훈이라는 분이 어린이 찬송가를 이제 만들려고 할 때에 20년 전에 자기가 들었던 그 내용을, 그 가사를 어렴풋이 기억해가지고 이렇게 발표를 이제 하거든요. 그때에 1절만 기록되어 있던 그 찬양을 이제 석진영 권사님에게 부탁해가지고 2절, 3절 만들어서 우리 성경에 568장에 이렇게 수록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뭐라 했습니까? 이 568장은 제일 처음에 어디에 수록되어 있었더라? 동요집에 수록되어 있는 동요집에 수록되어 있었기 때문에 찬송가가 아니에요. 동요입니다. 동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좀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처음에 그것을 기록할 때 분명히 시편 23편을 기반으로 해서 가사를 적었는데도 그게 보면은 가사 내용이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잖아요. 유일신 하나님을 고백한 하나님인데 거기에는 하느님이라고 해요. 하느님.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표준어가 하나님은 기독교식의 발음이지만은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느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일반 아이들이 대중적으로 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나중에 찬송가로 수록될 때에는 그것을 다시 다 가사들을 다 고쳐가지고 하나님, 여호와, 또 잔잔한 물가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에 맞게 가사를 옮겼다라는 이야기겠습니다. 그럼 제가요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왜 이일이라는 선생님이 제일 처음 이 시편 23편을 가지고 곡을 만든 것을 발표할 때에 동요로 발표했을까? 동요. 왜 그랬을까요? 거기에 대한 어떤 정확한 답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의도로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제 생각에는 동요로 만든 이유가 뭐냐? 아이들 입에 계속해서 불려지게 하기 위해서. 동요는 어릴 적에 배운 그 노래가 평생 가잖아요. 어릴 적의 노래는요, 평생 갑니다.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 간단한 찬양을, 이 노래를 아이들이 계속해서 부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스무스무 마음속에 심겨지면 믿음이 되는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힘들고 어려울 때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동요로 먼저 발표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라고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구 앞에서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인하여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23편은요, 다윗의 시잖아요. 다윗의 1절에 정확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자기가 평생 경험했던, 느꼈던, 또 그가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평생 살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가는 이 인생이 부족한 인생이 아니었다. 물론 왕으로서 성공한 왕으로서의 모습에서 다윗이 뭐가 부족했어? 왕으로 성공했는데. 아니죠. 왕이 되기 전에 그는 얼마나 많은, 아니 왕이 되고 난 다음에도 얼마나 많은 역경들이 있었습니까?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니까 나는 부족한 인생이 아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다윗은 어떻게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 나눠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다윗을 안위하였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4절 말씀에 보니까 4절 뒷부분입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나이다. 평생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이 다윗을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부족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자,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지팡이와 막대기는 역할이 다르댔죠. 지팡이는 어떤 역할이 있댔습니까? 지팡이는 인도하는 역할이에요. 인도. 그래서 오늘 본문 2절 3절에 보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인도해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양에게 있어서의 가장 필요한 쉼과 양식에 대한 문제를 목자가 채워주더라는 거죠. 양이 어디를 갈 것인지, 오늘은 뭘 먹을 것인지, 목이 마르는데 어떻게 물을 공급할 것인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목자가 다 알아서 채워주니까. 이제는 먹을 때가 되었구나. 푸른 초장으로 데려가는 겁니다. 지금은 목이 마르겠구나. 그러면 물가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쉴만한 물가에서 편히 쉴 수 있도록 그렇게 목자가 이끌어주기 때문에 양은 걱정 근심할 게 없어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3절 말씀에 보니까 의의 길로 인도하시더라. 의의 길, 바른 길로 인도해 주더라. 참 목자는요, 자기의 양을 함부로 이렇게 대하지 않습니다. 방치하지 않습니다. 바르게 이끌어서 바르게 이 양들을 치는 것이 목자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이 모습을 다윗은 자기의 인생을 그대로 대비해 봅니다. 자기가 살아갔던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자기 인생을 이끌어 주었다라는 거죠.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생활하는 문제, 또 삶의 전반적인 방향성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그 인생길이 하나님께서 의의 길로 이끌어 주셨던 그런 인생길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하나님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생활하는 문제, 또 우리가 가야 되는 방향성, 하나님께서 바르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막대기죠. 막대기는 어떤 역할입니까? 막대기는요, 지켜주는 역할이에요. 몽둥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4절과 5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골짜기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어떤 맹수가 나타나도, 어떤 해로운 것이 일어나도 피해를 입지 않는데요. 왜? 목자의 막대기를 가지고 날 지켜줄 거니까. 그리고 또 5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원수로부터 대신 싸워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목자를 쫓아갈 때에 양이 누릴 수 있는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에게는요, 원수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는요, 어릴 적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인생이었잖아요. 그런 다윗이 그 많은 원수들, 그 많은 대적자들 앞에서 존귀한 자로 세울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잘났기 때문에, 다윗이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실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셨고 대신 싸워주셨고 다윗을 다윗에게 만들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하나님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실 때에 어떤 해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실 것이고 어떤 원수로부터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과 한숨과 걱정과 근심이 바뀌어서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웃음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비난하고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비웃는 자들 앞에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우리의 머리를 들고 우리의 어깨를 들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다윗은요, 마치 목자가 양을 지켜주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자기 인생을 지켜주심을 통해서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날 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했던 대로 568장을 동요로 만들어서 아이들 입가에 계속해서 불려게 했던 것 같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이 단순히 어떤 찬양의 가사나 아니면 오늘 시편의 말씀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신앙의 고백으로 우리 입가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내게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지켜주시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실 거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원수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실 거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다. 늘 우리 입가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부족함이 없음을 선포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요, 이까지만 하면은 우리가 보통 이 시편 23편을 나누는 말씀이죠. 진짜 중요한 것은 이제 두 번째 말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내용은요, 이거죠. 우리가 금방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호와는 목자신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데에 왜 우리는 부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아니, 왜 우리는 우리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느냐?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지금 삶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정말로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느끼고 있습니까? 얼만큼 만족하고 있습니까? 왜 우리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고백하고 그렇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에는 늘 만족하지 못하고 부족하다고 이야기하고 불만족을 토로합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욕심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 때문에 그렇죠. 욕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잘 살고 있지만은 늘 부족함을 느끼고 불만족을 느끼는 것은 결국 욕심 때문입니다. 이 욕심은요, 죄인된 인간이 가지는 본성 중에 하나이죠. 자, 이 욕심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난 너희 하나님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말씀하셨고, 너희들은 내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지를 그 법을 제시해 주셨는데 그 법이 뭡니까? 율법이죠. 그 율법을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해서 만든 계명이 10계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1계명부터 4계명은 하나님을 어떻게 잘 섬길 것인지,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지, 그에 대한 말씀이죠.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 10계명 중에서 마지막 10번째 계명이 뭔지 아십니까? 10번째 계명이 바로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탐내지 말라는 게 10번째 계명이에요. 욕심에 대한 문제죠. 남의 물건 손대지 마라. 남의 사람들 손대지 마라. 네가 아닌 것은 욕심 부리지 마라. 왜 하나님께서 10계명 중에 마지막 10번째 계명을 이 탐내지 말라라는 계명을 주셨을까요? 인간의 본성이 탐내는 거기 때문에, 욕심 부리는 거기 때문에, 만족하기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속담에 그거 있잖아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나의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남의 것을 보니까 더 좋아 보이고 더 잘나 보이고 더 멋져 보이고 더 평화로워 보이고 더 은혜롭게 보이고, 늘 내 것은 부족하고 남 것은 풍요롭고 나는 불행하고 남은 행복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그것을 잘 아셨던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내가 책임지잖아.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너희들은 남의 것을 탐내지 마. 탐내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런 모습이 아니야. 십계명의 마지막 10번째 계명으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라고 명하고 계시는 겁니다. 신약에도 이와 비슷한 말씀들이 있죠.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땅에 있는 지체라는 것은 땅에 있는 우리 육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육체의 본성을 죽이라는 거죠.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라. 탐심은 뭐라고요? 우상숭배라 했습니다. 탐하는 마음은 우상숭배라 했어요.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구약적인 우상숭배는요, 다른 신상 앞에 절하는 게 우상숭배입니다. 하지만 신약적인 개념에서 우상숭배는요, 어떤 게 우상숭배입니까? 내 마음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거하면 그건 다 우상숭배예요. 하나님보다 더 앞서는 것이 있으면 그건 다 우상숭배입니다. 돈이 먼저 앞서면 돈이 우상이죠. 시간이 먼저 앞서면 시간이 우상입니다. 가정이 먼저 앞서면 가정이 우상입니다. 학업이 먼저 앞서면 학업이 우상이고, 하나님보다 더 앞서는 것이 있으면, 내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면 그것은 다 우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골로새서에서 탐심을 향해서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합니다. 네가 지금 탐하고 있는 게 뭐냐? 세상적인 것들을 탐하고 육체적인 것들을 탐하고 있는 게 뭐냐?
그것이 우상숭배야 라고 지적하면서 탐하는 마음이 얼마나 악한 마음인지, 인간의 본성이, 죄인된 인간의 본성이 원래부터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에 보면요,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할 때에 마지막이 뭐냐면 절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이제 정욕과 탐심을 어디 못 박았다? 십자가에 못 박았다. 더 이상 정욕, 탐심에 마음 빼앗기지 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며 만족하며 살아라. 만족하며 살아라. 왜 부족하다고 생각하니? 만족하며 살아라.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만큼 우리의 삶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데 얼만큼 정말 우리의 삶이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원하기는 죄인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가 늘 욕심부렸던 것을 다 내려놓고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만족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귀는요, 처음부터 우리에게 그렇게 유혹을 했어요. 처음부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지었던 그 첫 장면이 어떤 장면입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것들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걸 먹는 날에 너희들 눈이 밝아서 하나님과 동일하게 될 것이다 라고 유혹하죠. 그 말을 들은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니까 어땠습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해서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그것을 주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귀는요, 계속해서 이렇게 유혹합니다. 야, 지금 네가 살아가는 삶이 만족되니? 만족해? 왜 네 삶에 지금 만족하고 있니? 너는 더 잘 살 수 있는데, 더 원하는 것들을 누릴 수 있는데, 자꾸만 마귀는요, 인간적인 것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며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망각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저 여러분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 인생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사 때로는 지팡이로 바르게 인도해 주실 것이고, 때로는 막대기로 우리의 모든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또 우리에게 모든 해로운 것들을 다 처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이 우리 입가에서 멈춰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누리는 참복은 뭘까요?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부족함이 없이 사는 것, 큰 병 안 걸리는 것, 자녀들이 잘 되는 것, 내가 소원하는 것, 내가 노력하는 것, 그것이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다 이루어지는 것, 이런 것들이 진정한 복일까요? 그런 것도 복이죠. 그러나 그것은 온전한 복이 아닙니다. 완벽하고 온전한 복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늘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 진정한 복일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것 때문에 마음 빼앗기고 그것으로 인하여 불만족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어리석음을 저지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6절 말씀. 6절 말씀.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다윗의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른다 했어요. 이 선하심은 아까 전에 막대기와 지팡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선하다는 것은 지팡이를 가지고 선한 길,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고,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대신해서 죽을 만큼 사랑하는, 참 목자가 양을 위하여 목숨을 바칠 수 있을 만큼의 그 사랑, 희생적인 사랑, 그 사랑이 우리 평생에, 다윗의 평생에 늘 함께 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그래 살아갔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결국은 그렇게 살았는데, 그렇게 사는 인생이 그렇게 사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서 또한 살게 될 것을 고백하죠. 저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만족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천국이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세요.
아무리 밖에서 노는 것이 재밌고 좋아도요, 그거는 바깥놀이밖에 안 됩니다. 진정한 쉼과 안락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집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양들이요, 이게 아무리 초목이 무성하고 쉴만한 물가가 있어도요, 정말로 이 양들이 쉼을 얻을 수 있는 안식처는 울타리 안으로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결국은 우리는 다시 본향으로 들어가야지만 그것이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이 보장되어 있죠. 그러므로 다윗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굽이굽이 살펴주셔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지만 우리의 영혼을 또 천국으로 온전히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입을 통하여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끝까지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불만족스러워서 더 더 더 아파트 평수가 더 넓혀지고 통장의 잔고를 더 늘리고 좋은 차를 점점 바꿔가고 더 좋은 직장으로 옮겨가고 세상의 어떤 욕심을 따라서 계속해서 달려가지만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 자체에 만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천국에서 영생의 기쁨을 누릴 것을 바라보는 가운데에 매일매일 행복과 기쁨, 감사와 즐거움, 또 은혜가 흘러넘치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불만족이 아니라 만족, 부족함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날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 입가에 이 고백이 멈춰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늘 이 고백을 고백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에 감사하며 만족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은혜에 감사의 예배로 영광 돌리는 우리 말씀과 은혜교회 성도님들 다 되고, 결국은 그 믿음 위에 천국에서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70장입니다. 570장 찬양드리면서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내게 부족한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빗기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한 전혀 없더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 못하리. 주는 나의 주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